안녕하세요. 나그네 설음 백년설 씨가 부른 노래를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십이월 말 한 해가 저물어가는 차가운 하늘에 경쾌한 템포 속에서도 구슬픈 멜로디를 타고 백년설의 유랑극장 곡이 흘러나갔습니다. 불안정한 음정 속에서도 달콤한 예술을 품은 그의 노래소리는 단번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한많은 군악소리 우리들은 흐른다. 쓸쓸한 가설극장 울고 새는 화롯불 낯설은 타국 땅에 뻐꾹새도 울기 전 가리라 재앙 없이 가리라 가리라. 백년설의 본명은 이창민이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대구 근처인 경상북도 성주에서 태어나 성주 농업학교에서 농업학교를 진학했습니다. 재학 중에 이미 문학에 이끌려 서울의 문사들과 교류를 가졌습니다. 또 항일운동의 문학서클에 소속되어 요주의 인물로서 블랙리스트에, 일본군의 블랙리스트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서울에 올라와 한양 부기학교에 입학하고 문학과 연극에 몰두했습니다. 졸업 후에 한때 은행원 생활을 했으나 의학 공부도 했다고 합니다. 또 기자 견습을 이 년간 했지만 본격적인 문학 연구 수업을 위해 일본 유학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속에서 수편의 시와 각본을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토지를 빼앗긴 소작농의 비애를 그린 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십삼 세 때 당대 테너 안기영에게 시의 소질이 있음을 인정받고 콜롬비아에 입사하여 작사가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에 그 일을 그는 훗날 다음과 같이 이렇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애당초 나는 가수가 되려는 생각은 없었다. 극작가가 되려면 동경 약지 소극장에 가는 것이 좋다는 어느 선배의 말을 듣고 도일의 방편으로 레코드 회사에 흡입차 편승하게 된 것이 가수의 출발이었다. 물론 어렸을 때부터 마을에서나 학교에서 목청이 좋다는, 좋다는데 뽐내 자신도 있었다. 그러니까 일본에 소개된 콜롬비아 회사 문예부 도에, 도에 밀고 들어간 것은 스물세 살 때였던가 보다. 우리 문예부장의 인정을 받고 무전 취식하다시피 하숙 생활을 십 개월 동안 전전하다가 당시의 인기 가수 소혜봉 씨, 소혜봉 씨를 비롯해서 고 박학림 씨 등 이 레코드 회사로 취입을 해서 여정에 같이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도착하는 그날 밤으로부터 그날 밤으로 오랫동안 눌러두었던 기계와 정비할 겸, 예, 겸 예, 신인들이 나를 테스트해 보겠다는 것이어서 완전 예, 방음장치한 예, 공무관 예, 객층인 만큼 넓은 스타디오에서 혼자 서게 되니 예, 심장이 동기가 높아지면서 불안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에, 다 이렇게 하는 것이 틀렸다는 그런 것이 표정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심사하는 사람들이 틀렸다는 표정으로 짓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제 가수의 희망을 버리고 차라리 에, 극왕 공부라도 해보라는 것이었. 에, 낭망 속에서 하룻밤을 뜬 눈으로 꼬박 세우고 아침에 에, 동경을 떠날 차비를 차리고 있었는데 에, 박 부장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 오늘 공교롭게도 어, 편곡이 된 것이 있는데 자네 유랑극단 뿐일세 입사에 면모도 세워야 할 터이므로 하는 척 흉내만 내주고 떠나는 말대로 어, 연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밤차로 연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풀도 죽고 용기도 까부러든 차에 처량한 마지막 심정, 에, 에, 심정으로 에, 심신을 달려가지고 예, 유랑극단의 에, 에, 가사를 갖다가 자기가 써서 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랑극단을 갖다가 이제 에, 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야유도 보냈죠. 에, 그렇지만은 그는 이제 자신감을 굽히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어, 그 노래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녹음을 마친 이창민은 예명을 스스로 백년설이라고 어, 붙였습니다. 백년설과 의미 같으며 본래 민족의 색깔이라는 백색을 좋아하는 그가 영봉 백두산 서설같이 언제나 백민족의 기상을 지니고 싶다는 포부와 꿈을 담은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정월신보에 발매된 유랑극단의 뜻밖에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가야금의 에코 같다고 할 정도로 불안정한 창법이기는 했으나 유랑의 몸으로 외로운 애절한 노래를 한 것이 대중에게 크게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이리하여 한국 가요사의 황금기를 한 시대를 그은 공모자 백년설이 등장한 것입니다. 에, 이 백년설의 이 노래는 에, 우리가 잘 알겠지만 이제 오늘 이, 이 기타에서도 나옵니다만은 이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자욱마다 눈물 고였다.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그네 흐를 길은 한이 없어라. 타관 땅 밟아서든 밟아선 돈지 십여 년 넘어 반평생 사나이 가슴속에 한이 서린다. 황혼이 찾아들면 고향도 그리워져 눈물로 꿈을 불러 찾아내보네. 낯익은 거리마다 이국보다 차가워라. 가야 할 지평선엔 태양도 없이 새벽별 찬서리가 뼈골이 스미는데 이대로 흘러가랴 흘러갈 소냐. 낯익은 자기의 거리면서 자신의 거리가 아닌 슬픔 일제 통치하에서 조선인의 심정을 표현한 이 노래는 다음과 같은 에피소드가 아, 있습니다.
어느 날 작사자인 조경환이 백년설과 함께 경기도 경찰부 고등과에 호출을 받고 혹독하게 취조를 받았습니다. 에, 시말서를 쓰고 나온 두 사람은 울적한 마음으로 광화문 뒷골목 선술집으로 가서 화술을 마시며 울분을 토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은 몸은 서울에 있어도 마음은 나라를 쫓겨난 나그네와 같았습니다. 낯익은 거리다마는 이국보다 차가워라. 조경환은 문득 떠오르는 말을 담뱃갑 뒤에 적어 넣었습니다. 이민족의 통치하에 민족의 슬픔의 상징적으로 나타난 한편의 유행가 가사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 가사는 나그네 설음이라는 제목에 붙여졌고 이재호의 곡을 얻어 백년설이 노래를 했습니다. 나그네 설음은 과연 레코드 발매와 함께 폭발적인 매상을 올렸고 태평의 최고의 판매 실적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나그네 설음을 비롯한 백년설의 히트곡들은 그때까지 오케이나 빅타, 콜롬비아에 뒤, 뒤떨어져 있던 태평을 일약 오케이 어깨를 오케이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부각시켰습니다. 작사자 조경환은 김천생으로 와세다대학 문학부 출신이라고 합니다. 연극 시나리오를 쓰는 한편 콜롬비아에서 처녀림이라는 이름으로 작사도 하였, 하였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이후에 태평에서 본명이나 처녀림의 두 가지 이름을 써가며 많은 인기곡을 작사했습니다. 해방 후에 고려성이라는 펜네임으로 갖가지 인기 가요와 함께 연극과 창극의 각본을 썼습니다. 나그네 설음의 히트곡을 낸 조경환, 예, 무적인 예, 백년설 트리오는 이월에도 어머님 사랑을 내어 큰 호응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백년설은 사실은 이제 가요 쪽보다도 다방면에 이제 공부를 했던 그런 분인데 이 나그네 설음을 통해서 그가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안녕히 계십시오.